지금 좀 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탕 하나 좀 부수겠습니다. 옛날 그 초딩 때 잼민이 시절 많이 먹었던 혓바닥 파래지는 사탕. 맞아, 나 이거 좋아했어. 이거 먹기 시작하면은 이제 입술 약간 뱀파이어처럼 변하고 혓바닥도 새파랗게. 파란 코딱지 먹방이라고? 이거랑 맥주 사탕이랑 빨간 색깔 손바닥 있는데 나는 맥주보다는 이거랑 빨간 색깔 손바닥을 더 많이 먹었어. 맥주 사탕 국룰. 진짜 마치 자기가 정말 맥주라도 먹는 것 마냥 허세 존나 부림. 잼민이 특. 지가 진짜 맥주라도 먹는 것 마냥 허세 존나 부림. 에. 시작됐다. <laughs> 백태 말고 청태라니. 이대로 뽀뽀족 나오면 레알인데?
근데 슬슬 혓바닥 파래졌을 텐데.
이거 크로마키 되나? 어머! 아, 씨발. 이, 에, <laughs> 에, 이, 우. 어머! 잠깐만. 빼빼빼빼깔. 나 검은 립 잘 어울리는데? 인정? 나 약간 검은 립 잘 어울리는데? 괜찮은데? 나중에 검은 립 메이크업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어머, 정말 내 썸네일 그지 같은 거 아니야 지금? 유입 다 쳐냈네? 귀신딸로 신고 먹다뇨. 유입 절단기라뇨. 아니 오히려 이거 뭐야? 하고 들어오지 않을까? 뭐야 이거 이 방 뭐야? 하고 들어왔는데 멀쩡하게 예쁜 여자가 앉아있으니까 예쁘네? 하고서 팔로우하지 않을까? 그걸 보고 들어온 투수는 과연 멀쩡하냐고요? 야, 투수는 다 안 멀쩡해. 애초에 내 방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멀쩡하지 않아요. 근데 시청자가 많아졌는데? 잠깐만. 이상한 짓을 했는데 오히려 시청자가 많아졌다? 아, 약간 웬즈데이 맞아. 올해 할로윈데이 때 웬즈데이 괜찮다. 올라프나 해주세요. 너나 해. 이토준지? 이토준지 그 여기 얼굴 하나 더 붙어있는 애. 걔 유명하지 않아? 토미에야 얘가? 그런 느낌 있는데? 토미에가 이토준지 세계관의 최고 미녀라고? 그래? 그럼 또 나잖아. 솔직히 인정하잖아. 내가 못생겼어요? 아니잖아요. 그냥 즐기세요.